오늘 우리는 마침내 전 성경의 마지막 장인 요한계시록 21, 2장에 왔습니다. 요한계시록 21, 2장의 주제는 새 예루살렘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이 성도의 환난을 통과한 후에 그분이 공중 재림하시는 날 우리는 휴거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공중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하고 난 이후에 아마겟돈 전쟁과 동시에 우리는 그분과 함께 지상으로 내려와 곧바로 천년 왕국 동안 그분과 함께 신혼여행함과 동시에 우리는 천년 왕국에서 왕노릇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천년 왕국이 끝나고 난 이후에 바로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으며 그 후 우리는 마지막 백보좌 심판을 통과하고 새하늘과 새 땅의 중심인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시다. 이 새 예루살렘 성은 우리 신랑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신혼생활할 신혼집이며 우리의 영원한 천국입니다. 거기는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섬기면서 성 안에서는 그분의 신부가 될 것이요, 성 밖에서는 백성들을 대하여서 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새 예루살렘 성의 외형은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똑같이 12,000 스타디움, 즉 오늘날의 거리로 말하면 2200km 정도가 되며 성 전체는 정금으로 된 산입니다. 그리고 성의 기초석은 12가지의 보석으로 되어 있으며 성벽은 벽옥이라는 보석으로 건축되었습니다. 그리고 문은 모두 12문이 있는데 한 진주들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 예루살렘 성의 구조와 내용에 대하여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의 구조와 내용은 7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문입니다. 왜냐하면 문으로 먼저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새 예루살렘에는 문이 있는데 이 문은 동서남북 각각 3개씩 네 방향, 다시 말하면 12개의 문이 있습니다. 동서남북 네 방향에 각각 3개씩 문이 있으므로 3 곱하기 4에서 12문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12라는 숫자는 대단히 특별한 숫자입니다. 이 12라는 숫자는 6 더하기 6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또는 6 곱하기 2로 된 것도 아닙니다. 이 12라는 숫자는 3 곱하기 4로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3은 무엇인가 하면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의미하는 우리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숫자이며, 여기서 4는 무엇인가 하면은 땅의 사방의 수 또는 땅의 피조물을 대표하는 수. 그러므로 이 4는 땅의 사방의 사람의 수입니다. 그래서 12는 3 곱하기 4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사람의 곱하기이므로 완전히 연합된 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 혼자만의 성도 아니요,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만의 성도 아니요, 하나님과 우리 사람이 완전히 연합된 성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다면 새 예루살렘의 놀라운 것을 보며 여러분들이 더욱더 새 예루살렘을 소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문은 12개의 문이 있는데 문마다 모두 다 하나의 진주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문은 즉 12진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12문인데 누가 들어가느냐? 새 예루살렘 성 안에는 그리스도의 신부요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들이 살고 있지만은 성 밖에도 많은 백성들, 만국의 백성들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년 왕국 때도 성 안도 있고 성 밖도 있듯이 새 예루살렘 성도 성 안이 있고 성 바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 바깥에 사는 만국의 백성들은 이 새 예루살렘의 12문을 통하여서 들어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경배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두 번째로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는 성전을 보아야 됩니다.
구약에서 모세가 건축한 성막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은 신약에 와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발전했으며 성전과 교회의 결론, 즉 확대는 마지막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새 예루살렘은 성 전체가 하나의 성전이며 또 별도로 그 성 안에 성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 있습니다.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여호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할렐루야. 땅에 있는 예루살렘은 성이 있고 성벽 안에 성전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성은 있으되 그 성 안에 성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하나님 그분 자신이 성전이시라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말하면은 우리 성도들의 몸은 그분의 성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건축될 때 우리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그분의 성전된 새 예루살렘 성이 우리 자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새 예루살렘에는 보좌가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의 큰 산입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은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산이지만은 이것은 정확하게 그리면은 정육면체입니다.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똑같은 정육면체입니다. 이 새 예루살렘 성에 가장 높은 곳에 보좌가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보좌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보좌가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의 중심이요, 성막으로 말하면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 위의 시은좌와 같은 곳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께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하늘에는 몇 개의 보좌가 있습니까? 새 예루살렘 성의 꼭대기에는 보좌가 몇 개가 있습니까? 단 하나의 보좌가 있을 뿐입니다. 할렐루야. 하늘의 보좌는 하나입니다. 성경에서 하늘의 보좌에 관하여서 말씀하실 때 항상 단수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호칭은 셋이지만은 사실 그 셋은 한 분이십니다.
이제 이 하늘에 있는 보좌로부터 세 가지가 나옵니다. 보좌로부터 빛이 나오며, 보좌로부터 시작하여 길이 시작되며, 보좌로부터 시작하여 생명수의 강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생명수 강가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새 예루살렘의 구조와 내용을 보면서 새 예루살렘을 소망해야 합니다. 이 새 예루살렘은 작은 성이 아닙니다. 가로, 세로, 높이가 12,000 스타디온, 즉 2200km씩이라고 했으니까 이 길의 길이는 얼마나 되며 생명수 강의 길이는 얼마나 길지 여러분들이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빛을 보겠습니다. 이 보좌로부터 나오는 빛에 관하여는 요한계시록 21장 23절로 25절에 있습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춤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거기는 밤이 없음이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새 예루살렘에는 해도 없고 달도 없고 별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 새 예루살렘은 우주의 금등대가 되어 그 자체가 빛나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영광이 온 우주를 밝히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성막에서 세 가지의 빛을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막의 뜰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태양빛이 있습니다. 그러면 성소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금등대의 빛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성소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 전체는 우주를 비추는 금등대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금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니까. 그러나 참빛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보좌로부터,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막으로 말하면 뜰보다 성소가 더 환하며 성소보다 지성소 안이 더 밝은 것과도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은 보좌로부터 빛나 온 우주를 밝힐 것입니다. 할렐루야. 새 예루살렘의 길에 관하여서 보겠습니다. 21장 21절에는 12문은 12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에 길이 있습니다. 그 성의 길은 흙이나 돌이나 보석으로 된 길이 아니라 정금으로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 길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도달합니까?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성 입구 12문까지 도달합니다. 그러나 이 성 안에는 길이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어떻게 길이 나 있습니까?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나선형으로 이 길은 돌아서 성의 12문까지 도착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길이 나선형으로 돌아서 하나밖에 없는 길이 돌아서 12문까지 도착한다는 것은 12문으로 들어온 누구든지 하나뿐이 없는 이 길만 따라가면 마침내 그는 하나님 앞에까지 도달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2200km라면은 나선형으로 내려온 이 길은 얼마나 긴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수만 킬로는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길을 따라감으로써 그분 앞에서 잘못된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서는. 그리고 이 길은 항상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그분의 보좌 앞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면은 정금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분의 본성 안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걷는다는 것입니다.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생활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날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도 우리 육체대로 살지 않고 세상 따라 살지 않고 유행 따라 나아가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본성을 따라 우리가 나아간다면 오늘날에도 우리는 영 안에서 정금길을 걷고 있는 것이 됩니다. 할렐루야. 생명수 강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생명수 강은 22장 1절에 있습니다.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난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생명수 강은 어디로 흐르는가 하면은 길을 따라 생명수 강도 흐릅니다. 길이 흐르는 곳에 반드시 생명수 강도 같이 흐릅니다. 길이 있다면은 길 가운데로 생명수 강이 흐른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길이 있는 곳에 생명수 강이 흐르고 생명수 강이 흐르는 좌우에 생명나무들이 계속 있다는 것입니다. 12가지의 생명나무들. 할렐루야. 여러분, 생명수 강, 이것은 그분 자신입니다. 생명수의 흐름, 이거는 그분의 생명이 모든 그분의 백성들에게 흘러 공급됨을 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생명수 강을 또 생각할 때 그분 자신이 생수이심을 알아야 됩니다. 영 안에서 우리는 그분을 먹고 그분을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수 강이 보좌로부터 시작하여 온 예루살렘 성을 적시면서 12문까지 흐름으로 12문 안에 들어간 사람은 언제든지 이 생명수 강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생명수 강을 마시는 사람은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영생을 얻었지만 거기에서 또 마시고 또 생명나무를 먹고 함으로써 우리는 말하자면 영생의 영생을 얻음으로 영원토록 예루살렘 성에서 그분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루살렘 성을 이 땅에서 상상이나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놀라운 곳, 하나님의 아름다운 곳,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최고의 곳으로 예비하신 우리들의 천국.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살다가 그분이 오시는 날 하나님의 아름다운 처소 예루살렘 성, 우리의 천국으로 인도되어 영원히 그분을 섬기며 그분과 함께 누릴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생명수 강이 흐르는데 생명수 강의 근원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며 생명수 강물 있죠. 강물은 우리 예수님 자신이며 이 생명수 강의 흐름 자체는 우리 성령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한 분이십니다. 근원도, 근원에서 나온 물도, 그 물의 흐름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근원이신 우리 아버지로부터 생명수가 흘러나와 그것이 백성들에게 공급되기 위하여서 길 가운데로 길을 따라 계속 흐름으로써 만국을 소생시키십니다. 살리십니다. 생명의 물을 공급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생명은 항상 넘치도록 풍성하게 그분의 모든 백성들에게 공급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생명나무를 보겠습니다. 22장 2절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할렐루야. 생명나무는 생명수 강이 흐르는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으므로 길을 따라 가는 사람들은 생명수 강을 마실 수 있으며, 길을 따라 가는 사람들은 생명수 강 어느 쪽에 좌우에 어디든지 있는 생명나무 과실을 먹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생명나무 과실은 한두 가지가 아니라 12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는 예루살렘 성에는 12라는 숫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문이 몇 개입니까? 12문입니다. 문은 몇 개의 진주로 되어 있습니까? 12 진주로 되어 있습니다. 문마다 누구의 이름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있습니다. 문마다 누가 지키고 있습니까? 12 천사가 지키고 있습니다. 기초석은 몇 개입니까? 예루살렘의 기초는 12기초입니다. 12기초. 보석의 가지수는 몇 가지입니까? 12가지의 보석이 있습니다. 이 보석에는 누구 이름이 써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12사도의 이름이 써 있습니다. 아까 생명나무의 가지수가 몇 가지라 했습니까? 12가지, 12가지 생명나무. 그 다음에 이 성벽은 측량하니 얼마나 했습니까? 144규빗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12 곱하기 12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가로 세로 높이가 예루살렘 크기가 얼마나 했습니까? 12,000 스타디온입니다. 스타디온 2200km. 이것은 12 곱하기 1000입니다. 12도 완전수이며 1000도 완전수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생명나무 과실에 대하여서 창세기 3장부터 보아야 됩니다. 창세기 3장에는 생명나무 과실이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모든 과실은 먹을 수 있지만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금지하시는 하필이면 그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 이후에 인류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게 에덴 동산에서 아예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 지금까지 6,000년 동안 생명나무에 접근하는 길이 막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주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기는 자는 생명나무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할렐루야. 이것은 바로 예루살렘 성에 있는 생명나무 과실을 우리가 신앙 승리할 때 먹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강 좌우에 있습니다. 길 어느 쪽으로 가든 누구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생명나무 잎사귀까지도 열국을 치료하는데, 즉 성 바깥에 있는 모든 나라 사람들을 치료하여 소성케 하는데 잎사귀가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이 예루살렘에는 길도 있습니다. 생명수 강도 있습니다. 생명나무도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 그분을 따라 살며 그분을 먹고 그분을 마셔야 된다는 것. 여러분들이 오늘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나아갈 때, 생활할 때, 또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분을 먹고 마실 때 여러분은 반드시 예루살렘 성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성 안에까지 우리가 도달한다면은 이제 우리는 영원히 모든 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관하여 마지막 시간으로 우리가 이 시대부터 시작하여 이방인의 때가 끝나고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성도들이 환난을 당한 후에 휴거되어 땅에서는 대환란 때 우리는 공중에서 어떻게 공중혼인잔치를 마치고 그 이후에 아마겟돈 전쟁 때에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 지상재림하여 그 후 천년왕국을 어떻게 통과하여 천왕국 뒤에 곡과 마곡의 전쟁 이후 또 백보좌 심판을 통하여 우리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가 하는 그 과정들을 다시 우리가 복습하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신앙 승리하여 우리가 함께 예루살렘 성 안에서 그분을 섬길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